이 귀한 새벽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의 은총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 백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출령 넘느라 온몸이 고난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예선지 예언을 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려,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 새벽 첫 시간 주 앞에 함께 나아가며 예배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추운 날씨이지만 또 하나님 눈이 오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들이 어, 편하지 않은 그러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며 언제나 주 앞에 가기를 어, 열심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 주가 주 앞에 예배하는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또 주의 놀라운 은혜가 은총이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여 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짊어지었던 짐들이 있습니다. 근심의 짐도 있고 염려함의 짐도 있고 또 하나님 여러 가지 아픔과 고난의 짐도 있습니다. 주 앞에 모든 것 다 내려놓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하나님 안에서의 평강과 자유함을 만끽하고 누릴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함으로 위로 먹게 하시고 예배함으로 새 힘 얻게 하시고 예배함으로 더욱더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하며 헌신하는 모든 손길들마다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가 함께 하시며 복된 손길 되게 하셔서 수고함과 애씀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오니 주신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고백하며 결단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 요즘 대통령 선거를 위한 유세 활동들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어, 뉴스 매체를 통해서 많이 보고 듣게 됩니다. 아, 정책에 대한 이야기도 하게 되고요. 아, 또한 치부가 드러날 수 있는, 또 인간성이 드러날 수 있는 아, 그러한 모습도 어, 보도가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그 카더라 통신 있죠. 어, 사실 확인은 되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루머에 대한 이야기들이 돌기도 하고요. 어, 그러한 것을 들으면서 어떤 사람들은 아, 이것이 진짜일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야, 이것은 가짜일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아, 어떠한 것이 진짜인지 어떠한 것이 가짜인지 아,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아, 잘 구별하지 못하게 되고요. 아, 그러하기 때문에 아, 서로 오해할 수 있는, 또 서로 잘못 알 수 있는 이러한 일들도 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요즘 우리가 그 팩트 체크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죠. 어, 이것이 어, 사실인가 사실이 아닌가, 이러한 사실 관계를 따져보게 되고요. 어, 확인해 보면서 어, 이러한 이야기는 진짜이고 이러이러 이러, 이러, 이러 이야기는 어, 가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어, 그렇게 구별해서 하는 그러한 어, 증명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것은 주로 법정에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고소인이 있고 어, 피고소인이 있는데, 아, 고소는, 고소인은 고소하기 위해서 사실, 어, 사, 사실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게 되고요. 또 고소 당한 사람은 어, 자신이 고소를 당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어, 주장하기 위한 어, 그러한 자료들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어, 이러한 모든 것이 기반, 그 사실에 기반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어, 허위로 하게 된다고 한다면 어, 그것은 더 큰 벌을, 큰 벌을 받을 수 있는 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신약 시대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돌게 되는데, 어, 사람들은 자신이 들었던 이야기, 또 자신이 보았던 이야기, 또 자신이 경험했던 이야기를 어, 하면서 글을 쓰기도 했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나 많은 글들이 있었습니다. 또 어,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 이러한 글들 가운데서는 어떠한 것은 사실에 기반한 이야기이기도 했었지만 어떠한 것들은 허구적인 이야기이기도 했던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혹은 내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혹은 내가 그렇게 들었기 때문에, 혹은 어, 아마 그럴 것이야 라고 하는 추측성의 이야기들, 이러한 이야기들이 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돌게 됐고요. 어, 이러한 것을 들으면서 어, 정말로 어떠한 것이 진실이고 어떠한 것이 거짓일까, 어, 이러한 것이 혼동이 되기도 하고 또 분별하지 못하게 되는 모습도 있었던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어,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러한 상황을 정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어, 누가가 바로 데오빌로 각하에게 글을 쓰면서 어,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 자신이 경험했던 모든 일에 대해서 어, 글을 써서 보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데오빌로 각하는 어, 로마의 고위층 관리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자료에 보게 되면 어, 그 당시 황제였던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사촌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하고, 하고요. 또 어, 데오빌로 각하의 아내 된 분이 어, 기독교로 개종해서 어, 순교를 당했던 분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로마의 고위 관리였던 데오빌로 각하에게 어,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해서 보내게 되고요. 어, 자신이 들었던, 자신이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어, 그리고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고 어떻게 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게, 전하여지게 됐는지 어, 이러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 누가는 예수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동행했던 사람이었고요. 어, 예수님의 생애뿐만 아니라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과 승천까지도 직접 보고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누가, 어, 그러하기 때문에 누가가 하는 이야기는 어, 사실에 기반한 이야기였고요. 믿을 만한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신뢰할 만, 신뢰를 할 만한 그러한 이야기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누가가 처음 어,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아, 누가는 먼저 사실 관계를 명확히 합니다. 아, 앞으로 누가가 하는 이야기, 어, 이러한 것들은 우리 중에, 즉 많은 사람들 중에 이미 이루어진 일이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목격한 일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어, 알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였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어, 자신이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그 사실을 입증해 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가가 하는 이야기를 못 믿겠다고 한다면 어, 자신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 자신과 함께 겪었고 경험했던 사람들, 어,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게 되면 그 모든 사람들이 증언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는 이야기는 바로 자신이 하고 있는 일들은, 어, 이야기하고 있는 일들은 사실이고 어, 그것은 명확한 어, 사실에 기반한 글이라고 하는 것을 어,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처음부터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 그 후에 말씀의 일꾼이 되어서 전해준 사람들이 있는데 어, 그들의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이긴 하지만 어, 부분적으로 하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혼동할 수도 있는 어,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어, 그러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삼 절 말씀에 보면 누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으니. 아멘. 어, 우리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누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이루어진 일들, 어, 이러한 것의 모든 근원부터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다음 절인 오 절부터 보게 되면 사도 요한, 요한의 그 탄생, 어, 그 세례 요한이 되어지게 되죠. 어, 세례 요한의 탄생부터 시작해서 어, 어떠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어떠한 사건들이 일어났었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됐었는지, 예수님의 생애는 어떻게 이루어졌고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사역을 했었는지, 그리고 그의 고난과 어, 십자가에서 죽음, 어, 부활과 승천까지 모든 것을 어, 누가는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근원부터 가장 처음부터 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어, 바로 누가에 의해서 시작되어지게 되고요. 어, 증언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어, 자신이 겪었던 이야기이었고요. 또 자신이 알고 있었던 이야기이기도 하고 자신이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들었던 어, 그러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누가복음을 시작하면서 어, 하시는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때, 어, 그리고 나의 믿음을 고백할 때 꼭 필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다시 말하면 어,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인지를 우리가 어, 알아야 되고요. 거기에 대한 명확한 고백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뿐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경험, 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체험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기반이 되어지게 되고요. 기초가 되어지게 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내가 누군가로부터 들, 전해 들은 이야기로만 내 신앙을 이루어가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한계성에 부딪히게 되고요. 때로는 어, 들은 신앙이기 때문에 어, 그것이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 분별하지 못할 때도 참으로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어, 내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우리 함께 믿음을 고백하며 나갈 수 있을 때에 온전한 신앙의 모습으로 성장하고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서 누가 사도 누가가 어, 자신이 경험했던 또 자신이 알고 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처럼 어, 우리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신앙에 기반해서 우리도 함께 기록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예배할 때에 더욱더 깊이 하나님을 경험해 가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누가 사도가 자신이 경험했던 또 자신이 체험했던 자신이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하며 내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들은 이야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예수님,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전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또 함께 기도할 것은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예배할 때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예배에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시며 또한 예배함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짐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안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모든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봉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아픈 분들과 우리 교회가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믿음의 가정을 위해서 같이 함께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사랑하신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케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아버지 더욱더 주님을 깊이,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며 경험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모습이 아버지 하나님 내가 체험했던 그 믿음의 모습을 통하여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함을 통해서 내가 만났던 예수님을 증언하며 아버지 하나님 내가 체험했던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고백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주 앞에 나가길 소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힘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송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 시간 시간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성령의 능력과 권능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육신의 질병 때문에 고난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깨끗하게 씻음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주 앞에 믿음으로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시는 은혜가 임하여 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능력으로 아버지 주의 역사로 함께 하시고 주께서 이루시는 일들이 아버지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아버지 주 앞에 간구절히 기도하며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들이 임하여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